아, 심리학적 연구는요, 보여줬죠. 뭐뭐라는 거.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눠버린다. 인지적인 노동을. 종종 그러지도 않은 채로 생각을 그거에 대해서 하지 않고요. 상상해보세요. 당신이 요리하고 있다고요. 특별한 저녁 식사를요. 누구랑? 한 친구랑. 당신은 훌륭한 요리사입니다. 근데 당신 친구는요, 와인 전문가입니다. 아마추어 소믈리에죠. 한 이웃이 잠깐 들려요. 그래서 시작합니다. 말하는 거. 당신 둘 다한테 뭐에 대해서 말하느냐면 이제 아주 특별한 멋진 새로운 와인을요. 어떤 와인이냐? 좀 팔리고 있는 그 술가게에서 저쪽 저 길 아래쪽 내려가면 있는 술가게 있습니다. 많은 새 와인들이 있고 그래서 많은 기억할 것들이 있죠. 얼마나 힘들게 당신은 그렇게 노력을 할 겁니까? 기억할 거를요. 어? 무엇을 그 이웃이 말을 하는지를요. 응? 또는 이웃이 말하는 거를요. 뭐에 대해서? 어떤 와인을 살지에 대해서. 아, 왜 굳이 그럽니까? 어? 그럴 적에. 이 정보가 더 잘 유지될 수 있는데, 그 와인 전문가에 의해서. 네 바로 옆에 앉아 있는 말이에요. 어? 근데 왜 굳이 그래요? 만약에 당신 친구가 옆에 없으면 당신은 더 힘들게 노력을 하겠죠. 근데 결국에는 더 낫겠죠. 아는 게. 무엇이 한 좋은 와인이 무엇이 될지를요. 어? 그날 저녁에 아, 그 축제를 위해서 말입니다. 근데 네 친구 있잖아요. 그 와인 전문가가 그럴 것 같다라는 겁니다. 기억할 것 같다라는 거죠. 그 정보를 심지어 노력하지도 않은 채로 말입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흐름을. 한마디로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냐. 바로 사람들이 인지노동을 나눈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답이었죠. 사실은. 사람들이 아마 자연스럽게 이거였나? 이 부분이었나? 아마 빈칸이? 이렇게 아마 잘랐을 겁니다. 사람들은요, 인지노동을 분업합니다. 무슨 말이냐. 한 사람이 모든 걸 잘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. 한 사람이. 만약에 한 사람이 모든 걸 잘하면 뭐 그러겠지. 영어 시간에 제가 들어왔다가, 그렇죠? 또 수학 시간 되면은, 수학쌤은 어떤 쌤일까? 제가 또 들어와요. 아이, 쌤, 뭐 하자는 거죠? 아, 보세요. 하고 막 수업을 하는데 잘합니다. 예를 들어서. <laughs> 그 다음에, 과학 시간에는 과학쌤은 어떤 분일까? 또 들어와. 어? <laughs> 또 들어와. 그래가지고 또 과학 수업을 또 오지게 하겠지. 하지만, 그러기가 불가능합니다. 야, 근데 학생이 극한 직업이네. 예. 다 잘해야 되잖아. 어.
아우, 생각해보니까 소름 끼쳤어요. 순간적으로. 예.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부터 뭔 얘기를 하느냐. 상상해보세요 하고 예를 듭니다. 뭐냐. 당신은 요리사. 예? 네 친구 와인 전문가. 근데 와인을 기억해야 된다. 누가 기억한다? 아니 왜 굳이 그러느냐 이겁니다. 어? 와인 전문가가 네 옆에 앉아있는데 왜 그래? 와인 전문가한테 맡기라 이거예요. 응? 와인 전문가한테. 그래서 이겁니다. 자, 예를 들고 끝내겠습니다. 이거 흐름은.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어떤 사람이 문 열고 들어와요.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겠다. 어? 수능 기출단어 100개를 불러주겠다. 빈출 어휘 어? 100개를 불러주겠다. 이걸 뭐 5분 있다 칠 건데 이거를 틀리면은 틀린 숫자만큼 총을 맞게 된다. 이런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? 혼자 있으면 바로 종이를 꺼내서 메모를 시작하겠죠. 혹시 모르는 거 있으면 받아 적으려고. 근데 만약에 저랑 함께 있다. 그럼 여러분들이 혼자 있을 때랑 좀 다를 거 아니야. 약간 그 기분 자체가. 응? 물론 이제 그럴 수도 있겠지. <coughs> 저 인간 못 믿겠는데 모를 수도 있겠지만 혹시나 <laughs> 여러분 혼자 있을 때보다는 좀 든든할 거 아닙니까? 그 말이죠, 그 말. 응? 여러분들의 중년 mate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의 학습 중년 mate. 자, <laughs> 보겠습니다. 개소리 그만하고요. 그래서 네 친구 와인 전문가가 기억을 할 것 같다니까, 정보를. 노력할 필요조차 없어요. 왜? 와인 전문가니까. 대신 요리가 나오면 이번엔 그 친구가 여러분들을 의존하게 되겠죠. 그 내용입니다. 자, 그렇다면 간단하게 분석하겠습니다. 어휘, 어법 어휘. 자, 보겠습니다. 심리연구가 쭉 보여줬대요. 뭐뭐라는 것을. 여기서부터 목적절이죠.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나눠버립니다. 인지노동을요. 종종 뭐하지 않은 채로, 그거에 대해서 생각조차 안 한 채로 말입니다. 이거를 보여줬다 이거죠. 상상해보라니까 명령문 때렸어요. 뭐를요? that절 이하를. 그치? 너 요리하고 있어. 특별한 저녁 식사를 누구랑? 친구랑. 이거 한번 상상해봐. 너 훌륭한 요리사거든? 근데 네 친구는 와인 전문가야. 아마추어 소믈리에지. 소믈리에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이렇게 와인 마신 이제 그 맛을 다 이렇게 숙지하고 있다가 어떤 식사를 할 때, 아, 여기에는 무슨 와인이 어울릴 것 같다. 이거 이제 고르는 사람입니다. 한 이웃이 들러요. 그리고 시작합니다. 뭐 하는 걸? 말하는 거. 너네 둘 다한테 뭘 말해줘? 바로 아주 멋진, 굉장히 멋진 새 와인에 대해서 말합니다. 바로 뭐 하는 와인이죠?
아이구야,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. 팔리고 있는 5번의 수동태. 그렇죠? 어. 그래서 liquor 하면 술입니다. 술. 그냥 이게 이 액체를 뜻하는 어근이에요. liquid 하면 단어 하나만 외워볼까? liquid 액체죠, 액체. 뭐 아무튼 있어요. 도치구문이죠. 뒤에 게 주어입니다. 많은 와인이 있죠. 그래서 또 있어요. 또 도치네. 많은 게 있어요. 뭐 할 거? 기억해야 될 거. 2번. 그치? 어. 얼마나 빡세게 당신은 노력을 할 겁니까? 예? 어, 기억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까? 의문문이죠. 조동사 앞으로 나왔고. 어? 어, 이건 뭡니까? 앞에 있는 거. 부사, 부사. 얼마나 빡세게 너 노력할래? 기억할 거. 어? 뭘? 무엇을 그 이웃이 말하는지를 또는 그 이웃이 말하는 것을. 어, 뭐에 대해서? 어떤 와인을 살지에 대해서. 그렇죠? 음. 아, 왜 굳이 그래? 이거는 이제 너 왜 굳이 그렇게 노력해? 기억하려고 이겁니다. 이건 생략된 게 많아요. Why do you bother to try? 뭐 이 정도가 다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뭐 할 적에? 아, 그 정보가 그럴 건데 더 잘 유지될 건데 조조본인 거 이해됐죠? 어. 뭐에 의해서? 와인 전문가에 의해서. 어떤 와인 전문가입니까? 네 옆에 앉아있는 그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될 때 너 왜 굳이 그러는데? 이겁니다. 만약 네 친구가 주변에 없다면 말이야. 응? 너 아마도 노력을 더 빡세게 하겠지. 결국 그게 더 낫겠죠. 가주어네요, 보니까. 그게 더 낫겠죠. 좋겠죠. 뭐 하는 게. 응. 아는 거. 1번이죠. 진주어죠. 뭘 아는 거? 어, 뭐가 그날 저녁 축제 분위기에 좋은 와인이 될 것인가를요. 그렇죠? 음, 좋은 와인이 뭐다. 보어가 없죠. 여기로 나간 겁니다. 그렇죠? 근데 네 친구가 와인 전문가인데 걔가 그럴 것 같잖아. 어. 이렇게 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. 어. 아니면 뭐 이게 P고 이건 보고 이거는 다이아 몇 번, 3번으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뭐다 기억할 것 같다. 그냥 하나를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. 어차피 P는 다 그거니까 주어 뺀 나머지가 싹 다 P거든요, 사실은요. 어. 궁금하면 여기 나오는 영상 보시면 됩니다. 어, 여기 왜 영상 늘 띄워드리죠. 그 정보를 말입니다. 심지어 노력하지도 않은 채로. 몇 번? 4번. 수고 많으셨습니다.